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우리가 안녕하냐고 묻는 인사말이 좀 새삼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안녕하지 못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 안녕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영성의 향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영성이라는 말이 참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영성이라고 하는 말 자체를 놓고 볼 때는 그 영성이라는 말의 기본적인 의미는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중심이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에센스라고 얘기할까요? 우리가 엑기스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과나 배나 주스를 만들 때 그 아주 진짜 진짜 그 즙을 만들어낼 때 이거는 사과즙, 그런데 사과 엑기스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바로 그 엑기스라고 하는 것, 인간의 엑기스가 무엇일까? 사람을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영성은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다. 이 얘기는 보편적인 얘기입니다. 기독교적 입장에서의 영성이 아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보편적 입장에서 영성이라는 얘기를 할 때 그 영성은 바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것의 엑기스다. 그러니까 사람의 영성, 사람을 생각하는 영성. 그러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은 그 많은 것들을 표현하는 논리가 있는데 그 논리를 우리는 흔히 이념이라고 말합니다. 이데올로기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우리나라에도 지금 진영 논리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데올로기에 의해서 나뉘어진 것이죠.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이데올로기가 있습니다. 즉 나의 이론이 있습니다. 어떤 거는 내가 말로 표현하지 못해도, 글로 써내려가지 못해도 그 속에 엑기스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것의 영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저희 어머니는 공부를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공부를 못하셨다고 해서 옛날 분이 되셔가지고 한글을 잘 못 읽으시는데 우리 어머니가 한글을 못 읽으신다고 하셔서 자녀 교육을 못 하셨을까요?
또 일을 못하셨을까요? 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무엇이라고 표현하시지 못하시지만 우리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지고 계신 우리 어머니 나름대로의 정신이 있습니다. 그것을 스피릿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엑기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 모든 것들이 나타내고자 하는, 그리고 모든 것들이 가지고 있는 엑기스가 있다. 즉 영성이 있다. 거창하게 얘기하면 기독교는 기독교의 영성이 있고, 불교는 불교의 영성이 있고, 이슬람교는 이슬람교의 영성이 있고, 공산주의는 공산주의의 영성이 있고, 다 자신의 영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영성을 얘기하면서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 영성이다라고 했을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을 제대로 생각하고 바르게 생각하면 거기에서 바른 사람의 영성이 나오는데, 사람에 대한 생각이 잘못되어지면 그만 그 영성이 뒤틀어지고 만다는 것이죠. 제가 불교에 대한 어떤 박식함을 가지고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불교를 만드신 우리 부처님을 싯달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인도의 한 조그만 성에 왕자로 태어났습니다. 그 옛날에 더군다나 인도에서 왕자가 되었으면 얼마나 화려했겠습니까? 그에게는 정말 부족함이 없었죠. 시녀들이 있죠. 세상이 얼마나 힘든가 이런 거 모르죠. 그러다가 어느 날 노인을 보게 됩니다. 저 사람이 뭐냐? 노인입니다. 아니, 노인이 왜 저렇게 됐냐? 노인이 뭐냐? 허리가 굽고 바짝 마른 불쌍한 노인. 그러면 나도 저렇게 노인이 되지 않겠나? 아, 그러면 지금 내가 이렇게 화려하게 누리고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자신을 생각하게 되었죠. 사람을 생각하게 되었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 화려한 왕궁을 뛰어나와서 생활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과연 인생이 무엇이냐? 그것을 고민하다가 아, 인생은 자기 마음을, 자기 중심을 우주로 삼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면서 살아야 된다. 중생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싯다르타는 불교를 만들어라, 그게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그 싯다르타를 따르는 사람들이 불교가 되어진 것이죠. 자, 제가 지금 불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되었는가? 사람을 생각하다가. 나름대로 싯다르타는 그래도 사람을 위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 그렇겠죠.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있겠습니까? 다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과연 사람을 생각한다고 해서 영성이 될까? 좀 우습게 생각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영성, 영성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영성을 잘못 생각하면 엉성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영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 얘기가 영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혹시 엉성하게 될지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십시다. 사람을 생각한다. 왜 사람을 생각하자고 하는 것일까? 이것입니다. 그리고 왜 사람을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물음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느냐 하면은 영성이 왜 필요한가? 왜 우리는 지금 영성을 얘기해야 되는가? 왜 우리의 삶 속에는 영성이 필요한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사람을 생각하는 진정한 영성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살기를 시작했을 때 무엇을 가지고 살았을까요? 다 자기 힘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힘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은 열심히 자기 힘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일했다는 거예요. 애쓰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법니다. 땅을 삽니다. 농사를 집니다. 일꾼이 필요합니다. 다 그 집에 와서 일하면서 서로 먹고 삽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게 어떻게 돼갑니까? 이 사람이 부자가 됐죠. 그 다음에 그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일꾼이 되었죠. 처음에는 일꾼이지만 나중엔 뭐가 됩니까? 노예가 되죠. 노예가 되니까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죠. 그래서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자가 된 것이 잘못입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땅을 많이 산 것이 잘못입니까? 부동산 투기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투기가 조금 문제가 있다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은 내가 돈을 많이 번 것이 문제가 됩니까? 그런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반대하지 않습니까? 반대뿐입니까? 투쟁하지 않습니까?
가졌다. 나는 없다. 없는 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우리 똑같이 잘 살아보자. 그게 뭐겠습니까? 공산주의 아닙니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르주아. 그 부르주아를 깨부수고 같이 살자. 공산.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건 나쁜 겁니까? 공산하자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공산하자고 그러면서 그 속에서 다시 뭐가 생겨납니까? 계급이 생겨났습니다. 차별이 생겨났습니다. 압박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인간이 비인간화 되었죠. 그러면 우리가 늘 말하는 민주주의 혹은 자본주의는 어떨까요? 돈이 최고예요. 돈이 최고. 돈 앞에 다 무릎을 꿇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인간이 인간되지 못하는 것이죠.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지금 이 시대 속에서 왜 영성을 말해야 되는가? 그리고 이 시대만이 아니라 인간의 삶 속에서 영성을 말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왜 우리는 영성을 말하고 살아야 될까? 영성을 이야기해야만 될까? 하는 것의 당위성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이 인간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비인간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비인간화 되었다. 비인간화된 것을 다시 되돌려서 인간화하자. 인간화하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하자 하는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수학 선생님이 첫 시간에 들어오셔서 칠판에다가 이렇게 쓰셨습니다. 사람인자, 사람인자 4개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한번 해석해봐라. 사람인자인데. 뭐 어떻게 해석하겠습니까? 가만히 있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 노릇해야 사람이지. 저는 수학은 잘 못하는데 이 말은 지금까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 노릇해야 사람이지. 이게 사람을 생각하는 영성입니다. 근데 사람이면 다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람이면 다 사람이 아니고 사람 노릇을 못한다는 것이죠. 사람인데 사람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비인간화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구조적으로 그렇습니다. 집합적으로 그렇습니다. 사회적으로 그렇습니다. 국가적으로 그렇습니다. 이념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의 구석구석에 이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 노릇해야 사람이다. 사람 노릇하지 못하는 그곳에 뭐가 있습니까? 탄압이 있겠죠. 인권 유린이 있겠죠. 인종차별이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단순한 문제가 아니죠. 왜 우리는 영성을 말하고 이해해야 되는가? 사람에게 대해서 제대로 생각하자. 그것 때문에 이 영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